안녕하세요, 코리아아그로입니다. 한 텃밭의 고추인데요. 보시면 위쪽 잎들이 상당히 쭈글쭈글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가끔 이렇게 쭈글쭈글한 모습을 보고 총채 피해에 의한 바이러스로 진단하시기도 하는데, 어, 우선 총채에 의해 가해 잎은 양쪽에 이렇게 가해 흔적이 있고 또 잎 표면에도 노랗게 가해한 흔적이 보입니다. 여기는 꽃에도 총채가 없었고 총채에 의한 흔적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바이러스는 보통 잎에 모자이크 증상이 생기거나 그리고 또 잎색의 일부가 연해지는 증상이 보이고요. 그리고 새순이나 줄기의 괴저 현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또한 열매의 바이러스 증상이 많이 나타나기도 하죠. 그래서 바이러스는 대부분 진딧물, 총채, 그리고 응애 등에 의해서 전염되기 때문에 해충 방지에 신경 쓰는 것이 제일 중요하고요. 그리고 바이러스가 쉽게 발현되지 않도록 양분 공급을 철저히 하셔서 생육을 좋게 해주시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아무튼 이곳은 바이러스 증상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이렇게 잎이 울퉁불퉁할 때 연한 모틀 바이러스라고 해서 바이러스로 진단되기도 하는데요. 어, 포장에서 몇몇 고추가 번지는 느낌이면 뭐 바이러스일 수도 있겠지만 이것처럼 갑자기 전체적으로 이렇게 잎이 쭈글쭈글해졌다면 바이러스는 아니고요. 지금 어떤 이유로 뿌리에 문제가 생겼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보통 고추를 재배하시다 보면 새순 쪽이 조금씩은 울퉁불퉁한 경우는 많이 있지만 이러한 증상이 심하면 심할수록 뿌리가 장애를 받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보통 생육 초기에는 낮은 지온으로 이제 뿌리가 잘 발달되지 못하면서 이렇게 잎이 쭈글쭈글 거릴 수 있고, 또 가뭄 상태에서 뿌리가 잘 발달되지 못했을 때 소낙비가 갑자기 많이 오면 뿌렸던 퇴비나 비료가 급격하게 용출되면서 근권이 고농도의 염류로 노출이 되고 뿌리가 장애를 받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것처럼 비가 오면 이쪽 고랑에 물이 잘 빠지지 않으면서 뿌리가 과습이 되고 그로 인해서 이렇게 뿌리에 문제가 있다고 새순 쪽의 잎들이 쭈글쭈글하게 변하기도 합니다. 고추는 건조에는 강하지만 과습에는 정말 약한 작물입니다. 그래서 고추 잎이 이렇게 쭈글쭈글한 모습을 보인다면 더욱더 배수로 정비에 신경 써주시는 것이 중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러한 장애를 덜 받게 하기 위해서 두둑을 높게 크게 만드시는 게 중요하고, 또 물빠짐이 좋은 토양을 만드실 수 있도록 알가솔 같은 양질의 유기물을 공급해서 토양을 부드럽게 만들어 주시는 것도 어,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윗잎들이 쭈글쭈글하면 뿌리가 좋지 않다는 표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래서 뿌리 생육에 도움이 되는 발근제를 처방해 주시면 좋겠죠. 뭐 관주를 하실 수 있으면 발근제를 관주하시면 되는데, 고추의 경우 발근제를 주지 못하시는 경우도 사실 많이 있고, 또 곧 있으면 장마인데 비가 계속 올 때는 관주하기도 어렵습니다. 그리고 뿌리가 장해를 입었는데 또 뿌리로 무엇인가를 공급하기보다는 이럴 때는 응급으로 엽면이 더 효율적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엽면 시비로도 뿌리 생육에 도움이 되는 액티브나 켈프 사용을 권장을 드리고요. 그리고 뿌리가 좋지 않으면 흡수하기 어려운 성분인 칼슘과 미량요소도 더욱 흡수하기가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칼슘하고 미량요소 성분도 교대로 엽면 시비 해주시면 고추 생육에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